요한계시록 10장 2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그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발하더라. 일곱 우레가 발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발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천사의 손에 들려있는 펴놓인 작은 책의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책이 펴놓였다는 부분이 강조되는 것은 이제까지 그 책이 펼쳐지지 않고 봉해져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일곱인으로 인봉한 책은 아직 성취되지 않은 감추인 예언의 말씀이며 펴놓인 책은 그 예언의 말씀이 이미 성취되어 세상에 드러남을 뜻합니다. 참과 거짓, 진리와 비진리는 때가 되면 세상에 확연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소식은 곧 다가올 심판의 날을 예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 있으므로 1.1획도 변함없이 그대로 성취됩니다. 그러나 예언의 말씀을 세속한 땅의 것으로 가르치던 거짓 선지자들의 경우에는 그들이 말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심판을 받고 결국에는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습니다. 하늘 아래에는 바다와 땅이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힘센 천사는 손에 펴놓인 작은 책을 들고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권세를 주셨으니 천사가 밟고 있는 바다와 땅은 그의 세력이 미치는 그의 모든 영역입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복음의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천사가 밟고 있는 바다와 땅은 하늘 아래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 곧 천하만국입니다. 이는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가 아닌 말씀과 믿음의 세계입니다. 요한계시록 10장 11절에서는 이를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보았습니다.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계시록 14장 6절이었죠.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칩니다. 이는 악한 영들에 대하여 성난 사자와 같은 기상입니다.
천사의 외침은 마치 성난 사자와 같아서 그 부르짖음이 온 들녘에 울려 퍼집니다. 여호와의 음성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들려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나 그 생물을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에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가 불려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인하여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들음을 인하여 굴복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영예에서 싸울 것이라. 이 말씀은 사자의 부르짖는 것 같이 부르짖며 하는 의미를 깨닫게 합니다. 천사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발합니다. 일곱 우레는 천사의 외침에 대한 하늘의 화답, 즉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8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가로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신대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우레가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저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출애굽기 20장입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강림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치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렇습니다. 십계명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레소리로 임하셨습니다. 일곱 우레가 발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일곱 우레의 비밀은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예언의 말씀들이 성취됨으로 알려질 것입니다. 그 내용은 11장 15절의 말씀 그대로 세상 나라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라는 것입니다. 이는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입니다. 계시록 10장 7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 나팔을 불게 될 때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이루리라. 그러합니다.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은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성도의 소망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으로 세속한 교훈들은 떠나가고 영원한 복음의 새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